그걸 섞어서 바르게 되면 콜라겐 합성을 촉진해 주기 때문에 상처 치유도 빠르게 해주기도 하지만 피부 주름 개선에 네 배의 효과를 볼 수 있고, 색소 침착을 막아주면서 또 멜라닌 색소를 올라오는 걸 차단해주고 또 미백작용을 해줘서 피부에 물광 효과를 줄 수 있는 마데카솔 겔, 이거랑 같이 써야. 안녕하세요 언니들, 하진입니다. 마데카솔 연고, 어, 상처 연고 하면 마데카솔 뭐 이렇게 하고, 집에는 또 하나씩 다 가지고들 있고, 우리는 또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아니잖아요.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또 가지고 있고, 이 마데카솔 연고가 사실 상처에 바르는 연고잖아요. 상처에만 만약에 이걸 바른다 이러면 사실 엄청 손해보는 거예요. 왜냐면 어, 여기에 들어있는 이 병풀 추출물 센텔라 디카 이 성분이 들어있는, 같은 성분이 들어있는 피부 재생 화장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가격이 수십만 원이에요. 그 성분의 피부 재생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다 비싼데요. 어, 이 년 정도 주기적으로 저는 또 사용해 봐서 마데카솔 연고는 피부 재생 효과, 그리고 물광 효과, 새살이 솔솔 올라오게 한다고 해서 마데카솔 연고인데, 약국용으로 생각했을 때 가격이 일단 칠천 원 정도 하잖아요. 저렴하잖아요. 이거 하나로 피부 보습, 탄력, 거기에다가 미백까지, 주름 개선까지 모두 해결한다고 하니까 우리가 이거 안 쓸 수 없잖아요. 어, 비밀이라고 하면서 다들 쓰고 있지만 상처 부위에 이걸 일단 마데카솔 연고를 바르게 되면 빠르게 피부 재생을 일으키면서 빠르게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새살을 돋게 한다는 주 성분이 센텔라 아시아티카 병풀 추출물이에요. 호랑이 상처를 치유해서 호랑이 풀이라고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 시카 크림에도 같은 주성분이 들어있거든요. 마데카솔 연고에는 미백작용을 해준다라고도 나와 있고, 또 색소 침착을 막아주기도 하고, 또 피부를 깨끗하게 해준대요. 보습작용이 있어서 속건조 개선에 도움을 받았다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이 년 정도 제가 써봤을 때는 주름이 많잖아요. 잔주름 개선에 저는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는데 이 촉촉함이 굉장히 오랜 기간 유지를 해주다 보니까 그 잔주름 개선에 도움을 받으면서, 또 아무래도 피부가 하면서 피부가 굉장히 결도 곱게 해주고 모공도 또 깨끗하게 해주고 하다 보니까 동안 피부를 조금 만들어 주기 때문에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마데카솔이 콜라겐 생성, 합성을 좀 촉진해 주는데 되게 도움을 많이 준대요. 그러다 보니까 상처난 부위에 발랐을 때 상처를 빠르게 재생시키고 또 치유하기도 하면서 색소 침착을 억제하는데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거든요. 화장품에 만약에 이런 효과를 다 주는 이런 또 이런 성분들이 다 들어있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려고 하니까 이제 가격이 뭐 이렇게 비싼 거죠. 얼마든지 어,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쓸 수 있는 게 이, 있는 거죠. 근데 수십만 원의 효과를 보니까 우리가 이거를 그냥 상처 난 곳에만 바르기에는 너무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기, 진짜 사실은 어, 이걸 꾸준하게 쓰시면서 피부의 개선 효과를 기대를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럼 이게 어, 이렇게 조, 좋은 성분들의 또 좋은 효과를 우리가 보면서 피부에 도움을 받는데 그러면 부작용은 없을까? 사실 이런 걱정들을 하시잖아요. 자극이 되기 때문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삼 개월 정도 이렇게 쓰시면 한 달 정도는 쉬셨다가 또 쓰시기도 하고 이렇게들 하시라고들 많이들 얘기를 해요. 저는 한 육 주 이상은 안 써본 것 같고 길어야 한 달 정도 이렇게 쓰고, 그리고 또 거의 한 이 주 정도는 또 쉬었다가 또 다시 쓰고, 그리고 왠지 피부가 많이 당기거나 또 거칠거나 칙칙하거나 이랬을 때, 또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주름이 확 보이거나 이랬을 때는 그날 저녁에는 또 여지없이 이걸 꺼내서 또 섞어서 쓰고, 자극이 되니까 조심조심 조심 이렇게 하면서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얼굴 전체에 바르진 않아요. 얼굴 전체에 바르진 않고 이제 칙칙하거나 모공이 조금 늘어지는 걸 우리가 느낌으로 알잖아요. 동그란 모공이 아니고 약간 늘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이거를 피부가 이렇게 탄력이 떨어지면서 늘어질 때는 내가 모공이 늘어지는 걸 느낌을 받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또 쓰고, 장기적으로 쓰시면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언니들이 물어보는데 이거를 이렇게도 섞어서 쓰고 이렇게도 섞어서 쓰고 막 이렇게 섞어서 쓰는 거를 많이들 얘기들을 하세요. 천연 크림에도 섞어 쓰고 내가 쓰는 크림하고도 섞어서 쓰고 뭐 알로게라다도 섞어서 쓰고 막 이런 얘기들을 많이들 하시고 그렇게 쓰기를 원하시잖아요. 바로바로 쓰기가 불편하다 이러시면서. 근데 사실은 섞어서 쓰는 거는 그렇게 위생상 좋지는 않아요. 섞어서 쓴다고 그러면서 혼합하면서 여러 가지의 이 여러 가지 안 좋은 뭐 들어갈 수 있고 공기도 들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피부에 바르는 거니까 우리가 좀 깨끗하게 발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섞어서 쓰는 거는 되도록이면 안 하시는 게 좋고, 우리가 이제 바로 바를 수 있을 때 뭐 마데카솔 분말도 가지고 있을 수 있고 마데카솔 겔도 가지고 있을 수 있고 뭐 식물성 연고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막 이러잖아요. 분말 같은 경우도 쓰기가 너무 좋은데 알로겔에다 섞어서 바로 바르셔도 되고, 가장 좋은 거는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는 수분크림에 섞어서 바르, 바르는 게 저는 가장 어, 알갱이가 느껴지지도 않고 뻑뻑하지도 않고 당기지도 않아서 그렇게 쓰는 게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마데카솔 분말은 간혹 수분크림에 섞어서 쓰고요. 오늘은 제가 섞어서 쓰면서 주름의 개선 효과가 무려 네 배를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잖아요. 우리가 또 그거를 잘 섞어서 쓰면 도움이 되는데, 마데카솔 연고하고 이거하고 섞어서 쓰면 주름의 개선 효과가 무려 네 배 올라가고 이백 도 더 개선하면서 콜라겐 합성 촉진을 굉장히 도와주는 게 있어요. 바로 찰떡궁합인 게 있어서 오늘 그거를 언니들이랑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이쯤 해서 설정해 놓으시고 오늘 그거를 바르는 방법 그리고 섞는 거 이런 거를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마데카솔 겔을 쓰고 있어요. 이거는 만 오천 원 정도에 약국에서 사는 건데 섞어서 쓰는 게 뭐냐? 바로 비타민씨 제품이에요. 언니들이 어, 약국에 가시면 피부 재생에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데 마데카솔 제품 주세요 하면 무조건 약국에서 겔을 주거든요. 옛날에는 뭐 없어가지고 품질 대란이 일어나가지고 우리가 약국을 수십 군데를 가도 마데카솔 겔을 구할 수가 없었지만 지금은 어느 약국에 가나 한두 개씩은 다 있어서 이제 쉽게 우리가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쓰고 있고 이제 대중화가 됐다는 거죠. 비타민씨 제품은 파우더가 아니래도 비타민 함량이 높게 들어간 비타민씨 어, 미백작용을 하는 제품을 가지고 있으시다고 하면 그 제품하고 섞어서 쓰시면 되고, 백 퍼센트 비타민씨 파우더를 이용을 하는데 비타민씨 파우더를 잘 고르는 방법은 함량이 높은 걸 사시면 되고, 그리고 입자가 크지 않은 걸 사시면 잘 사시는 거거든요. 일단 섞었을 때, 발랐을 때 희-, 하얗게 들뜨지 않고 또 섞었을 때 가루가 남지 않으면서 잘 섞이는 요런 거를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입자고 분말이기 때문에 자극이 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밤에 세안을 다 하신 다음에 일반 기초 다 바르시고 겔을 조금 여기다 덜어주세요. 마데카솔 겔을 바를 만큼만, 뭐 콩만큼만 덜어주시면 되거든요. 많이 안 합니다. 마데카솔 겔을 여기다가 조금만 덜어주세요. 그냥 조금만 요 정도 덜어주시고요. 조금만, 한 꼬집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시고, 요거는 그냥 할 것도 없이 요렇게 그냥 요거로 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섞어요. 그러면 비타민씨는 일반 크림에 섞으면 크림이 물처럼 이렇게 흘러버리잖아요. 근데 요 겔에다 섞으면 그렇게 막 그러진 않아요. 이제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지금 다 녹았거든요. 요거를 바르는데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피부에 자극이 때, 되기 때문에 국소 부위에 살짝 발라보신 다음에 자극이 되지 않으면 범위를 넓혀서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그래서 굳이 얼굴에 전체를 도포하기보다는 내가 지금 주름 때문에 고민이 많은 이제 눈 밑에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바로 옆에 잡티가 올라오는 이 바로 옆에 여기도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그래서 해서 눈 밑에 눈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서 이렇게 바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인중주름에도 좀 바르시고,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이제 나이 먹으면서 주름이 많이 생기니까 여기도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마 흡수가 굉장히 빨라요. 마데카솔 겔에 섞어서 바르게 되면 건조하지 않아서 막 비타민씨 제품을 막 단독으로 썼을 때는 당기고 그리고 빡빡하고 그렇다고 해서 못 쓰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 분들도 되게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부분 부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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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주시고, 봄 여름에는 이 목주름에도 발라주시는 게 도움이 돼요. 요 목주름에도. 그래서 목주름에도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래서 부분 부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피부에 자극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잘 바르고 안전하게 바르면서 어, 우리가 좋은 또 어, 피부 재생의 효과는 또 볼 수 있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시고, 이거를 닦아내고 자냐 그냥 자냐 이걸 물어보신 분들도 되게 많은데요. 닦지 않고 그냥 요렇게만 바르시고 주무셔도 건조하지 않으면서 그대로 주무실 수 있거든요. 그냥 요대로 바르고 주무시면 되고요. 이렇게 바르고 다음날 세수하시잖아요. 그러면 피부가 뭔지 어제하고 다른 약간의 탱탱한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기초를 딱 하고 나면 피부가 이상하게 유분크림을 안 발랐는데도 약간의 물광 효과가 또 있네, 약간 이런 느낌도 있고 피부를 굉장히 촉촉하게 해주거든요. 마데카솔 겔과 비타민씨 파우더를 똑똑하게 바르는 방법 언니들하고 함께 해봤어요. 비싼 화장품 필요 없이 이 두 가지만 가지면 주름 개선의 네 배의 효과를 우리가 볼 수 있다고 하니까 꾸준하게 바르시면서 피부 재생, 물광 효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